캠핑 명소뿐만 아니라 도심 무료 공영 주차장에서도 이른바 캠핑카 알박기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런 캠핑카에 지자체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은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강기윤, 김태호, 김영선, 윤영석 의원의 소식을 국회는 지금에서 전해드립니다. 김해-부산 시내버스 노선이 다음 달 십칠 일 첫 차부터 개편 운행됩니다. 이번 개편으로 부산 시내버스 노선 네 개가 폐지되고 김해 시내버스 네 개 노선이 신설됐습니다. 거제에서 오십 대 남성 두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두 명 모두 둔기에 맞은 흔적이 발견돼 경찰은 부검을 의뢰하고 정확한 사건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지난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바닷가나 강변이 보이는 명당 자리에 장기 주차하는 이른바 알박기 캠핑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캠핑 명소뿐만 아니라 도심의 무료 공영주차장 상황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주차장을 내 땅처럼 사용하는 캠핑카들 때문에 지자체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 스포츠파크입니다. 내부도로 양옆으로 대형 화물차와 캠핑카 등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주차장 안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승용차 사이로 캠핑카와 카라반이 눈에 띕니다. 심지어 레저용 보트도 있습니다. 도심의 무료 공영 주차장에도 이른바 알박기 캠핑카와 카라반 등이 주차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영장이나 경륜장을 찾는 시민 편의를 위해 마련된 공간이지만 점차 캠핑카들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캠핑카는 한번 자리를 잡으면 이동이 거의 없는 탓에 시민들의 불만이 높습니다.
부쩍 많이 늘어가지고 뭐 장기적으로 계속 대기 주말이라고 또 이동하고 잘 하지도 않아요. 보면 거의 다 뭐 한 달 내내 대기하는 차도 있고 좀 아무래도 좀 불편하고 그렇지. 그런.
시민 민원이 계속되고 있지만 관리소도 마땅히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현행법상 캠핑용 차량은 승합차로 분류돼 불법 주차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단속 권한도 없어 할 수 있는 건 주차 계도와 스티커를 붙이는 일이 전부입니다. 견인이라도 하기 위해선 지자체에 협조를 요청해야 하는데 두 달 이상 소요됩니다.
이에 창원시는 경남에서 처음으로 캠핑카 전용 주차장을 마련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하반기에 이제 설계를 시작해서 내년 예산을 통해서 저희가 내년 일월부터 십이월 안까지 저희가 지금 진해구랑 의창구랑 이제 한 개소씩 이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전국 캠핑카 등록 대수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만여 대. 무료 주차장을 점령한 캠핑카를 막기 위해 단속 권한 부여 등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충남의 수부도시인 천안은 활발한 도시 개발과 기업 유치로 젊고 역동적인 도시로 꼽힙니다.
소멸 위기에 처한 지방의 많은 도시들과는 다른 모습인데요. 그러나 이런 도시 한편에는 아기들의 울음소리조차 듣기 힘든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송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동쪽 끝에 있는 동면입니다. 충북 청주 그리고 진천과 맞닿아 있는 곳으로 시내에서 자동차로 삼십 분가량 떨어져 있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입니다. 전체 면적은 사십삼 점 이 제곱킬로미터. 조금 쉽게 설명하면 서울 용산구와 구로구를 합친 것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처럼 넓은 면적을 자랑하고 있지만 이곳에는 큰 고민이 있습니다. 좀처럼 아기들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오 년 동안 동면에서 태어난 신생아는 네 명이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지난 이천이십 년을 제외한 나머지 해에는 단 한 명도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기간 동면 면적의 십분의 일 수준인 천안 불당동에선 해마다 칠팔백여 명이 태어났습니다. 같은 천안 안에서도 출산율이 극과 극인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지난 이천십오 년 동면사무소 옆에 이억 사천만 원을 들여 개원한 국공립 어린이집은 불과 몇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동면에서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곳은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이 유일한데 이곳 역시 원생 수급이 어려운 건 매한가지입니다. 정원은 열네 명이지만 원생은 세 명뿐. 모두 다른 면 지역에서 스쿨버스를 타고 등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면에 아이들이 없어서 다른 지역에서 실은 어, 관용 차량을 이용해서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출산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많이 없어요. 어, 근데 지금 현재 외국인으로 세 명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나마 외국인 한 명이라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예, 귀하다고 생각을 해요.
천안은 평균 연령이 사십 점 구 세로 매우 젊은 도시입니다. 출산율은 영 점 팔사로 전국 평균인 영 점 칠팔보다 높습니다. 지역 소멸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오히려 이런 사실이 동면 주민들에겐 더 큰 위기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그 뭐야 그 학, 아이들이 지금 울음소리를 지금 전혀 못 듣는 상태고, 지금 이 정도로 지-, 계속 가-, 간다면 지금 학교, 이제 학교도 입학생이 없고.
자치단체도 자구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인구 감소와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하고 맞춤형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천안시 중장기 인구정책 로드맵 수립을 위해서 금년 연말까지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수요자 맞춤형 종합대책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개발 격차 못지않게 심각한 지역 내 출산율 격차. 지역 소멸은 먼 얘기라는 인식 탓에 자칫 정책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 시간입니다. 먼저 창원시 성산구 강기윤 국회의원입니다. 강기윤 국회의원이 차세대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의 문제를 파악해 조속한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강 의원은 사회보장정보원이 제출한 자료를 분석한 결과 삼월 말 기준 삼십삼 퍼센트인 만 이천구백육십 건이 부적합 판정으로 개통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는 지난해 시월 사회보장정보원장이 국정감사에서 한 발언과도 다르다며 관련 프로젝트 관리와 기술 지원의 문제를 파악해 삼 차, 사 차 과업을 조속히 추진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산청, 함양, 거창, 합천, 김태호 국회의원 소식입니다. 김태호 국회의원이 농림식품부가 발표한 오월 중 양파 수입과 관련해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천이십삼 년산 양파가 출하됐음에도 정부가 소비자 물가 안정이라는 이유로 이만 톤에 이르는 양파를 수입한다는 계획은 생산 농가의 근심과 시름만 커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농식품부가 양파 수입 계획을 철회하고 생산비가 보장되는 수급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창원시 의창구 김영선 국회의원 소식입니다. 김영선 국회의원이 십오일 대부업 등의 등록, 금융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개인이 대부업자로 등록하기 위한 자기자본 요건을 기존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올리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김 의원은 개정안이 소규모 대부업자의 무분별한 시장 진입을 막아 불법 사금융 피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산시갑 윤영석 국회의원입니다. 윤영석 국회의원이 십오일 한국경제 재도약과 기업 경쟁력 강화를 모색하는 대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다시 뛰는 한국경제, 도약하는 대한민국이란 주제로 열린 이날 토론회에는 윤관석 산자중기위원장과 전경련, 중기중앙회 등 민관정 주요 인사 삼백여 명이 참석해 다양한 논의를 했습니다. 윤 의원은 민간이 이끌고 정부가 미는 역동적 경제정책을 위해 규제 철폐와 조세개혁에 앞장서겠다고 약속하며 공급망법 제정도 반드시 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대응에 대해 시끄럽게 떠들 이유가 없다는 식의 발언을 해 논란을 빚었던 천영기 통영시장이 결국 해당 발언을 사과했습니다. 천 시장은 십육 일 공식 입장문을 내고 통영 수산 분야 피해가 예상돼 안타까운 마음에서 한 대답이었다며 관련 보도로 통영 시민과 수산인, 관계자에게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와 경남도, 통영시가 힘을 합쳐 잘 대처하겠다는 취지였으나 잘못 표현한 부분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천 시장은 지난 십일 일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오염수 이야기를 하면 통영수산물이 안 팔린다고 말해 논란을 빚었으며 이 발언에 대해 민주당과 정의당 등 지역 정치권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운행 도중 발생한 탈선 사고로 휴장 중인 통영 욕지도 모노레일이 내년 하반기 다시 운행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통영시는 모노레일 운영 방안을 기초부와 레일부 전면 재시공, 기존 팔 인승에서 칠 인승 교체 방법으로 수정하고 필요 예산을 오십구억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에 시는 지난달 일 차 추경에서 사십칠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나머지 비용은 통영관광개발공사의 민간 투자 등으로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면 내년 초 착공에 들어간 뒤 하반기 중 다시 운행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해-부산 시내버스 노선이 유월 십칠일 첫 차부터 개편 운행됩니다. 개편된 노선은 부산 시내버스 일부 노선 폐선으로 신설된 김해 시내버스 대체 노선 구백십일 번과 구백십이 번, 구백십삼 번과 증차된 이백이십 번입니다. 부산 시내버스 백이십사 번과 백이십오 번, 백이십팔 다시 일 번과 이백이십일 번은 십육 일 자정 이후 폐선됩니다. 당초 폐선 예정이었던 심야버스 천사 번은 시민 편의를 고려해 기존 열일곱 대에서 아홉 대로 감차해 계속 운행됩니다. 대체 노선의 부산 지역 회차지는 덕천역으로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김해-부산 지역은 열네 개 노선, 여든네 대의 버스가 사백팔십이 회 운행됩니다.
혁신기술 창업의 중심 창업특별시 조성을 위한 제이 회 기술창업포럼이 십육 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창원시와 창업기업, 지원기관, 투자사 등이 참여한 이번 포럼에선 열한 개 기관 단체 간 투자협력 협약식과 투자 생태계 활성화를 주제로 토크 콘서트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 창원시가 운영 중인 씨블루잉 펀드 천억 원 달성 축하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거창군이 경남도에서 유일하게 지난 일 분기 청년 인구 순유입이 이루어졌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동남권 인구이동 통계에서 거창군은 올해 일 분기 만 십오 세에서 만 십구 세 청년 인구가 경남 지역에서 유일하게 서른네 명이 순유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 지역 청년 인구 순인구 이동수는 칠천백오십 명이 유출됐습니다. 거창군은 이러한 성과는 군의 전입정책과 경남도립 거창대학과 한국승강기대학교 학생들의 전입신고 등이 효과를 나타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인구순 유입은 지역의 인구가 전출보다 전입이 많은 전입 초과를 뜻합니다.
지역기업과 특성화고 학생, 청년들의 취업을 연계하는 취업박람회가 십육 일 김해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마흔여덟 개 부스가 마련됐으며 스물일곱 개 지역기업과 학생, 청년 칠백여 명이 참여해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날 특성화고 부스에는 열일곱 개 기업이 참가해 특성화고 학생을 채용했으며 청년 부스에는 열 개 기업이 참가해 청년들을 채용했습니다. 올해 육십오 회째를 맞은 밀양 아리랑 대축제가 오는 십팔 일부터 나흘간 영남루와 밀양강 일원에서 열립니다. 아리랑의 선율, 희망의 울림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밀양강 오디세이와 밀양 아리랑 주제 공연과 가요제 등이 진행됩니다. 특히 매일 저녁 만나볼 수 있는 밀양강 오디세이는 밀양의 명장 박의 장군과 검무의 명인 운심, 독립운동가 윤세복 등의 주제로 이어집니다. 거제 사등면의 한 주거용 컨테이너에서 오십 대 남성 두 명이 숨진 채 발견된 사건과 관련해 용의자가 십육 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오십 대 A씨는 피해자 두 명과 선후배 사이로 십육 일 새벽 영 시 십 분쯤 술을 마시던 중 둔기로 피해자 머리를 때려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건 경위를 조사하던 중 현장에서 범행 도구를 발견했으며 A씨의 집에서 혈흔이 묻은 옷을 발견하고 긴급 체포했습니다. A씨는 평소 자신을 무시하고 욕설한다는 이유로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다고 시인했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